자, 농현입니다. 이제 진짜 다 했어요. 더 이상 안 합니다. 안 한 게 아니야. 못해, 못해, 못해. 자, 일단 목차, 목차, 목차. 딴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발간을 넣었고, 그리고 목차를 다시 잡았어요. 우리 고객님께서 추비 전략을 묶고, 그리고 이제 사진도 따로 묶어라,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느냐. 생각해보면 그게 낫더라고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게 편할 것 같아. 자, 그렇게 했고, 최종적으로는 172페이지 나와요. 자, 왜? 여기 보면 참외 종자 카탈로그를 넣었어. 더 기반 농우 PPS를. 이게 그래도 성주의 근 7, 80%를 차지하기 때문에 얘들 위주로 넣었습니다. 자, 내용은 아니까 뭐 굳이 또 얘기를 안 한 게 맞겠죠. 자, 최대한 보기 쉽게 만들었어요. 최대한 보기 쉽게. 글자도 크게 했고, 그리고 이제 각 흐름별로, 흐름은 전 날짜가 기준이에요. 날짜별로 최대한 웬만한 건 다 잡았고, 그리고 다양한 비료도 넣어놨어요. 어떤 분들은 이 하나면 된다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제 성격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로 되면 사람도 그냥 밥만 먹으면 돼요. 근데 사람도 먹는 재미라는 게 있잖아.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것저것 다양하게 그 재미를 좀 느껴야 돼. 자, 그리고 이것도 넣어놨는데, 락토, 이게 축사 대비 이제 부숙제 이런 것도 들어갔고, 그리고 일단 여튼 수비 전략, 그 다음 이제 각 사진도 각 달마다 쭉쭉쭉 넣어놨어요. 자, 최대한 보기 쉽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글자를 크게 했는 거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 목차를 다시 잡았는 거예요. 목차를. 자, 차후에 병충해 생리현상 위주로 좀 더 자료를 보완할 거예요. 이게 재배로는 병충 생리현상이 참 많은 걸 자주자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포인트를 잡을 거고. 자, 그리고 이제 비료 역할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좀 쉽게 다시 표현을 할 거예요. 최대한. 일단은 만드는 데 의의를 뒀어요. 자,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여전히 이건 유튜브 강의 내용이고, 여전히 종자학에 대해서 많이 욕심을 내는데 제 재주는 아직 안 되는 것 같고, 차후에 종자학이 제가 뭐 최근 계속 보지만 되면 아마 좀 더 나은 자료가 될 것 같아요. 자, 어떤 농약, 비료 이쪽 포인트를 잡아놨고, 농약에 대한 이런 자료는 정말 좋은 자료라고 생각해요. 자, 참외 전용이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 이거는 매년 더 기바. 그래 이제 전체 참외 종자 수량을 잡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 위주로 이제 매년 이런 식으로 카탈로그를 첨부할 예정이에요. 이게 세월이 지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책을 세월이 지나면 계속 매 년마다 만들 예정이니까, 자, 추가할 자료는 추가하고, 자, 이런 식으로 시설, 종자 이쪽이 아마 계속 더 추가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페이지를 잡았고, 그러니까 요번에는 여기 제본을 잘 했어. 그래서 완벽하게 좀 제본이 잘 됐어요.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 문제가 뭐냐면 이거 하나 출력하는데 1시간 걸려요. <laughs> 난 생각도 못했어요. 이게 그만 오래 걸린다는 걸. 이게 프린터기 성능에 따라 달라지겠죠? 이게 출력이 너무 오래 걸려. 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 있으니까 만듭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만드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에이, 처음에 그냥 다 줄락 했는데 안 되겠어요. 자, 찬조 좀 받읍시다. 자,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찬조 좀 하고 가세요. 자, 그치. <laughs> 찬조 좀 하고 가고. 그리고 이제 저보다 이제 어리신 분들, 저는 항상 우리 후배들한테 좀 마음을 많이 써요. 후배들은 뭐, 그냥 책 필요하다 그러면 와서 가가요. 뭐 후배들한테까지 뭐 그럴 마음은 없으니까. 자, 항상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 서로 좀 많이 도와주세요. 자, 저는 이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고 최종 한 300페이지 정도, 그 정도 되는, 진짜 막, 농현 이 책만 보면 참외는 여기 다 나와있다. 참외 관련된 모든 건 여기 다 나와있다. 이렇게 좀 보여줄 예정이에요. 최대한 누구나 봤을 때 동감한다. 누구나 봤을 때 진짜 아, 참외 하우스 한동 1000만원, 1200, 1500만원, 아, 그게 꿈이 아니구나. 이런 방향성을 계속 제시해 줄 거예요. 뭐 더 나아가서 귀농인 참고 자료 뭐 이런 쪽으로 제 자료가 쓰인다면 그만큼 큰 영광은 없을 것 같아요. 자, 항상 참외하는 만큼은 농현이다. 이런 느낌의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